이 접속사 주어 동사, 즉 that부터 독도까지를 도대체 뭐라고 부르느냐? 다시 복습을 하면 접속사 주어 동사를 무슨 절이라고 불러? 문법 용어로는 종속절. 종속절, 절이라는 것은 이 종속절은 이 전체에 있는 단어가 전체 문장이 마치 하나의 단어랑 똑같다고 생각을 하면 돼. 무슨 내용이냐면, 자, I heard it 그러면은 문장 구조가 어떻게 된 거니? I가 주어, heard가 동사, it이 목적어 이렇게 부르잖아. 동사 뒤에 있는 명사, 그 다음 해석을 했을 때 을를에게를 붙일 수 있으면 목적어라고 불러. 해석을 해보면 나는 들었다 그것을, 그것을 했으니까 얘가 목적어야. 요 목적어 자리에 지금 뭐가 들어가 있느냐 하면 that부터 독도까지 전체가 다 들어가 있는 거지. 그러면 이 문장에서는 heard의 목적어를 뭐라고 해야 돼? that부터 독도까지 전체를 목적어라고 해야 되겠지. 그래서 얘 이름이 뭐냐 하면 종속절이란 말도 되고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 있는 절. 그래서 목적절이라고 부르기도 해. 아마 학교에서는 목적절이라고 부를 거야. 얘를 또 다른 말로는 뭐라고 부르느냐 하면 명사 자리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명사절이라고 그래. 이 자리가 왜 명사절이냐면, 자, 다시 간다. 동사의 목적어는 명사를 써야 된다라는 것이 영어의 원칙이야. 요 문장이 지금 어느 자리에 들어가 있다? 명사 자리에 들어가 있다. 요 자리가 지금 명사 자리란 말이야. 그런데 얘는 안을 들여다봤더니 접주동으로 이루어져 있고 주어 동사로 이루어져 있으면 뭐라고 부른다? 절. 근데 목적어 자리에 있으니까 목적절. 다른 말로는 목적어는 명사야. 그래서 얘를 명사절 이렇게 부르고 접주동을 또 문법 용어로는 뭐라고 부르냐면 종속절. 그래서 이 문장에서 that부터 독도까지는 이름이 세 개야. 근데 다 같은 얘기야. 종속절, 목적절, 명사절 다 같은 얘기야. 자, 이때 이렇게 지금 주어 동사, 주어 동사에서 동사가 두 개가 있으면 뭘 써줘야 된다고? 접속사를 써줘야 된다고 그랬지. 근데 이 접속사가 쓰임이 워낙 많다 보니까 얘를 빼도 그 다음에는 알 수가 있는 거야. 보통 사람들이. 나도 알고 있으니까 열심히 연습하면 너도 알 수가 있어. 잘 봐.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얘는 절이겠구나. 오케이? 학교에서는 이렇게 배워. 목적절의 접속사 that은 뭐 할 수 있다? 생략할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생략된 문장이 이렇게 쓰이는 거야.
열심히 공부를 해서 요 that이 있어도 알 수 있어야 되고 없어도 알 수 있어야 되고, 있어도 해석이 같고 없어도 해석이 같아. 내가 열심히 연습해서 얘가 없어도, 이 that이 지금 요 문장처럼 없어도 나는 들었다. 아, 뭘 들었다? 아, 이 전체라고 들었다. 이렇게 해줘야 돼. 아, 그러면 요거는 조금 수정을 하자. 나는 들었다. 안개가 낀다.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겠지. 날씨가 보통은 독도에서는 안개가 낀다. 요 자리는 고 들었다. 이렇게 해야 되겠지. 그러면 이제 외워보도록 하자. 나는 들었다. 나는 들었다. 요 자리에 뭐가 들어가야 되겠니? 들었다니까 hear가 아니라 heard를 들어야 되겠지. 이건 잘 외우고 있지? Hear의 과거는 뭐다? Heard다. 과거 분사는 heard다. 날씨가 보통은 바람이 불고 안개가 낀다고. 바람이 불다 할 때 동사는 뭐를 써줘야 된다? Is를 써줘야 된다. Be동사 다음에는 무슨 사를 써야 된다고? 형용사 and 형용사. 이 단어도 구별할 줄 아니? Wind는 바람이라는 명사지. Windy는 무슨 뜻? 바람이 부는. 니은으로 끝나면 무슨 사? 형용사. 또 fog는 명사일 때는 안개. 그런데 foggy 하면은 무슨 뜻? 안개가 낀. 니은으로 끝나면 무슨 사? 형용사. 여기는 wind가 아니라 windy라고 써야 되는 이유가 뭐라고? 여기가 be동사. Be동사 뒤에 형용사. Fog가 아니라 이 자리에 뭐를 써야 되니? Foggy라고 써야 되겠구나. 독도에서 할 때는 전치사 뭘 썼니? on을 썼네. 그러면 다시 요거 집어넣으면서 다시 외우자. 나는 들었다. I heard. 날씨가 바람이 불고 안개가 낀다고. Is windy and foggy. 독도에서는 on 독도. 보통 할 때는 뭘 썼니? Usually. 다 외웠지? 다음 문장 해석하자. 자, 무엇이 날씨가 어땠다? 매우 좋았다. 언제? 내가 독도에 갔을 때. 이 문장도 문장 구조를 먼저 보자. 동사는 was가 동사, 또 got이 동사. 한 문장 안에 동사가 두 개가 있을 때는 뭐가 필요하다? 접속사. 접속사가 필요하다고 그랬지? 여기서 접속사는 when이 접속사.
이랬을 때 접속사, 주어, 접속사, 주어, 동사. 이거를 뭐라고 부른다? 종속절. 그치? 종속절은 마치 이 전체가 뭐처럼 쓰인다? 하나의 단어처럼 쓰인다. 다시 접주동을 뭐라고 부른다고? 종속절. 자, 요 접속사, 주어, 동사절은 이 문장 안에서 무슨 역할을 하는지 한번 보자. 자, weather가 뭐니? 주어. 그 다음 was가 동사. Be동사지? Be동사는 뒤에 뭐까지 써준다? 형용사까지 써주면 문장이 완성이 된 거야. Be동사 뒤에는 뭐를 써줘야 된다? 형용사. 여기서 형용사가 뭐니? Nice가 형용사야. 완성된 문장 다음에는 이 자리에 어떤 것들이 와도 다 무슨 어라고 부르냐면 수식어라고 불러. 즉 지금 요 when부터 독도까지는 수식어 자리에 들어가 있는 종속절인 거야. 이해가니? 자, 다시 weather가 주어, was가 be동사, be동사 다음에 nice가 형용사. 여기까지만 되면 마침표를 찍을 수가 있어. 요거를 완전한 문장이라고 그래. 여기에다가 완전한 문장 뒤에 덧붙이는 것들은 다 수식어가 돼. 그래서 when부터 독도까지는 지금 어느 자리에 들어가 있는 거냐? 수식어 자리에 들어가 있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가 되지? 그럼 한번 해석을 해보자고. 뭐를 수식하는지. 자, 날씨가 매우 좋았다. 내가 독도에 도착했을 때. 내가 독도에 도착했을 때. 종속절은 접주동, 종속절은 이 전체가 하나의 단어처럼 묶어서 해석을 해야 돼. 내가 독도에 도착했을 때 날씨가, 내가 독도에 도착했을 때 매우, 내가 독도에 도착했을 때 좋았다. 어느 게 좋니? 내가 독도에 도착했을 때 좋았다. 뭐 이렇게만 해도 될 것 같은데 내가 독도에 도착했을 때 뭐가 좋았다는 거야? 아, 날씨가 좋았다고. 그래서 지금 내가 독도에 도착했을 때라는 문장은 뭐를 수식한다고 이야기를 하냐면 앞문장 전체를 수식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문장 전체를 수식할 때 얘를 뭐라고 부르냐 하면 문법 용어로는 부사라고 불러. 다시 내가 독도에 도착, 해석을 해보니까 내가 독도에 도착했을 때라는 이 접주동은 뭐를 수식한다고 본다? 앞에 있는 문장 전체를 수식한다고 본다. 앞에 있는 문장 전체를 수식하는 품사를 뭐라고 부르냐 하면 부사라고 불러. 그래서 이 종속절은 지금 수식어 자리에 들어가 있는 거고, 얘가 어떤 수식어냐 하면 부사라는 수식어 자리에 들어가 있으니까 얘를 다른 말로 뭐라고 부르면 되겠니? 네, 부사절이라고 부르면 되겠지. 그래서 요 when 독도를 종속절이라고 불러도 되고 하는 역할은 부사 역할을 하기 때문에 부사절이라고 부르는 거야. 방금 위에서 봤던 얘도 뭘로 만들어진 거니? That이 접속사. Whether가 주어, is가 동사, be동사 뒤에 형용사 이렇게 만들어줬고 이 접주동이 절이라고 그랬지? 접주동은 항상 묶어서 하나의 단어처럼 생각한다. 이 접주동은 지금 무슨 역할을 하고 있니? 어느 자리에 있지? 주어, 동사. 동사 뒤에는 무슨 어 자리니? 목적어 자리야. 그러니까 얘는 지금 어느 자리에 들어가 있는 거야? 얘는 지금 이 전체 접주동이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 있는 거야. 다시 접주동은 다 공통으로 뭐라고 부른다고? 종속절. 그런데 얘는 지금 어느 자리에 들어가 있다고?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 있어서 목적절. 목적어는 품사가 뭐라고? 명사. 그래서 얘를 무슨 절? 명사절. 그런데 요 접주동은 지금 어느 자리에 들어가 있다고? 주어, be동사, 형용사면 문장의 완성. 완성된 문장 뒤는 무슨 어? 수식어. 얘는 수식어 자리에 들어가 있는 거고 얘는 명사 자리에 들어가 있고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 있는 거야. 이해가니? 자, 얘는 요 동사 heard가 타동사. 타동사 뒤에는 뭐를 써야 된다? 목적어. 목적어 자리에 들어와 있으니까 얘는 이름이 뭐라고? 목적절. 그런데 얘는 앞에가 주어, be동사, 형용사, 그래서 문장의 완성. 완성된 문장. 완성된 문장 뒤는 무슨 어다? 몽땅 다 수식어다. 수식어. 수식어인데 얘가 무슨 수식어냐? 해석을 해봤더니 얘는 앞에 있는 문장 전체를 수식한다. 앞에 있는 문장 전체를 수식할 때 얘는 무슨 사라고 부른다? 부사라고 부른다. 그래서 얘 이름은 무슨 절? 부사절. When은 무슨 절 접속사라고 하느냐 하면 이 문장에서 부사절 접속사. 이 that은 목적절 접속사 또는 명사절 접속사.
둘 다 얘는 품사는 얘도 접속사, 얘도 접속사. 공통점은 when도 접속사, that도 접속사. 차이점은 when 주어 동사는 수식어 자리에 들어가 있어서 이름이 부사절. That부터 독도까지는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 있어서 목적절 또는 명사절. When은 생략할 수 없다. 하지만 that은 뭐 할 수 있다? 생략할 수 있다더라. 그래서 공부를 열심히 해서 that이 없어져도 이 문장을 딱 보고 heard의 목적어 라고 알 수 있을 정도로 열심히 공부해야 된다. 아, 그러면 이제 영작을 할 수 있도록 이 문장을 이제 또 외워야 되겠지? 아, 한번 해보자. 날씨가 매우 좋았다. 영어로 weather was. 왜 was지? 왜 was일까? 좋았다니까. 아, 단어 정리 한번 해볼까? 아, nice는 무슨 뜻? 좋은. 니은으로 끝나면 무슨 사라고? 형용사. 그런데 앞에 be동사랑 같이 써서 be nice 그러면 무슨 뜻? 좋다. 아, be동사가 붙으면 nice 좋은에서 be nice 그러면 좋다. 왜? be가 동사니까 뭐로 끝나야 돼? 다로 끝나야 돼. 오케이? 아, 그러면 is nice는 좋다. 그 다음 was nice는 좋았다. 정리됐니? 아, 그 다음 get은 뜻이 여러 가지가 많은데 뒤에 전치사 to 이렇게 붙으면 이건 어디 어디에 도착하다 이런 뜻이야. 그러면 got to는 어떻게 되겠니? get의 과거가 got이지? 아, 그럼 해석을 하면 어디 어디에 도착했다가 되겠지. 아, 그럼 다시 자, 날씨가 매우 좋았다는 The weather was so nice. 아, 뭐뭐 할 때, 때, 때. 아, when 주어 동사. 얘는 이렇게 외우자고. 자, when 주어 동사. When 주어 동사. 아, when의 품사가 뭐냐면 뒤를 봤더니 주어 동사가 따라와서 하나의 덩어리가 되더라. 뒤에 주어 동사가 따라오게 나오는 단어를 뭐라고 부른다? 접속사. 아, 그래서 when은 무슨 사다? 접속사. 이렇게 주어 동사까지 따라 나온 거니까 when 주어 동사 할 때 when은 무슨 사가 된 거다? 접속사. 그냥 when을 접속사 이렇게 외우지 말고 when 주어 동사 이렇게 정리를 하면 when 뒤에는 뭐가 따라 나온다라는 것을 지금 염두에 두고 있는 거야? 주어 동사. 아, 뒤에 주어 동사를 따라오게 만드는 품사를 뭐라고 부른다? 접속사. 이거 외울 수 있잖아. 아, when 주어 동사는 뜻이 뭐다?
뭐뭐 할 때. 여기 하다라는 말은 왜 들어갔겠니? 여기 동사가 있잖아. 그러니까 when 주어 동사는 뭐뭐 할 때. 내가 독도에 도착했을 때. 그럼 어떻게 돼? 도착하다가 영어로 get to인데 했다니까 got to. 이렇게 되겠지? Got to. 그러면 채워보자. 날씨가 매우 좋았다. The weather was so nice. 내가 독도에 도착했을 때 when I got to 독도. 한 번 더. 날씨가 매우 좋았다. The weather was so nice. 내가 독도에 도착했을 때 when I got to 독도. 다시 한번 복습. When 주어 동사는 무슨 절이 된다? 부사절. 한 번 더 복습. 완전한 문장 뒤는 무슨 어가 와야 된다? 수식어. 수식어 자리에 들어가 있는 접주동을 뭐라고 부른다? 부사절. 이 수식어가 지금 해석을 해봤더니 무슨 역할을 하더라? 앞문장 전체를 수식하더라. 앞문장 전체를 수식할 때를 다른 말로 뭐라고 부른다? 부사절. 하나 더 하자. 여기서 so는 무슨 뜻이니? 매우지. 이 하는 역할이 뭘까? 매우 좋은이지. 그래서 좋은이라는 형용사를 수식하는 단어를 뭐라고 부르니? 형용사를 수식하는 단어를 뭐라고 부르느냐 하면 부사라고 불러. 형용사를 수식하는 단어를 뭐라고 부른다? 부사. 이때 so는 해석을 해봤더니 nice라는 형용사를 수식하니까 이 so는 무슨 사라고 부른다? 부사. 그럼 이 문장 공부 끝. 이 문장 해석을 하려면 먼저 얘부터 알아야 되겠구나. Be able to 부정사. 뜻이 뭐지? 뭐뭐 할 수 있다. 그럼 해석을 해보자. 여기 하나 또 단어 타자. 자, even은 무슨 뜻이니? 심지어라는 부사야. 여기서부터 요까지 먼저 끊어볼까? 나는 심지어 뭐 할 수 있었다? 심지어 볼 수 있었다. Was니까 이다니 있었다니 있었다. 그래서 나는 심지어 볼 수 있었다. 뭐를 볼 수 있었다? 울릉도를. 어디에서부터? 독도에서부터.
응용해보자. Is able to 부정사는 무슨 뜻? 이렇게 할까? C까지 할까? 볼 수 있다. 그에 반해서 was able to see는 무슨 뜻? 볼 수 있었다. Is는 있다, was는 있었다. 정리됐지? 아, 그러면 이제 문장 빈칸 만들어 보자. 나는 심지어 볼 수 있었다. Was, 요 자리에 뭘 써야 된다? Able을 써줘야 된다. 볼 수 있었다니까 to see. 울릉도를 독도에서부터, 부터는 전치사 뭐를 쓴다? From을 쓴다. 나는 심지어 볼 수 있었다. 자, was도 빈칸 만들까? 나는 심지어 볼 수 있었다. I was even able to see 울릉도를 울릉도, 독도에서부터 from 독도.